안녕하세요 여러분, 크랑입니다. 오늘 할 컨텐츠는 제가 어, 주황색 블럭 탈출맵을 하다가 엄청나게 쉬운 무한회로를 발견해서 예, 무한, 그 무한회로를 설명해 드리려고 합니다. 주의할 점은 서바이벌 모드에서 만들려면 석영이 필요해요. 지옥까지 갔다 와야 되거든요. 그래서 서바이벌 모드보다는 크리에이티브 모드에서 간단하게 만드실 때 추천을 드리겠습니다. 일단 준비물로는 관측기, redstone, 피스톤, 레버가 있습니다. 일단 이 상자는 불편하니까 부숴줄게요. 이것도 다 일단 부시겠습니다. 네, 일단은 관측기를 이렇게 설치해줍니다. 그 다음에 관측기를, 관측기 얼굴이 있는 부분을 보고 이렇게 관측기를 하나 더 설치해줘요. 그 다음에 피스톤을 이렇게 설치를 해주고 아무 redstone이 통하는 거나 이렇게 한번 해줍니다. 그 다음에 요것들은 부-, 피스톤과 redstone은 부숴줘요. 그 다음에 이 관측기 맞죠? 관측기 뒤에다가 redstone을 연결합니다. 그러면 엄청나게 쉬운 무한회로가 완성이 되죠. 아까 전에도 말했다시피 이거는 서바이벌보다는 크리에이티브에서 빠르게 무한회로를 만들고 싶을 때 쓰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그러면 이상으로 이번 컨텐츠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